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 개쩌는 컨텐츠입니다. 오늘도 어떤 컨텐츠냐, 여러분들 유로 보셨죠? 유로 이공이삼 보셨나요 여러분들? 이번에 여러분들 팔 강전을 치렀는데 스페인 독일을 꺾고 연장 가서 꺾었죠. 꺾고 스페인이 사 강으로 올라갔습니다. 주최국 독일을 꺾고 스페인이 이렇게 사 강 진출한 기념으로 개쩌는 스페인 단위를 한번 맞춰보려고 합니다. 정말 스페인이 우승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딱 깔끔하게 여러분들하고 한번 가볼게요. 일단 우리 개주님께서 갖고 있는 티피가 오천이백억 정도가 있다. 공격 라인을 좀 봐야 되니까 공격 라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발 타이거 힐투 노포. 야, 이거 괜찮다. 일단 우리 개주님이 여러분들 성능보다는 일단 미패 중심으로 가달라고 해요. 미패 중심으로 조금 가달라고 하니까 미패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로드리가 주장수라서 로드리는 개인적으로 이거 가겠습니다. 토치로 가고, 원래 미패는 이렇게 두 개 가는 게 제일 예뻐. 이렇게 두 개 가는 게 제일 예쁘긴 해요. 나라면 로드리 부스케스 갈 것 같아. 그 다음에 차비 가고. 그럼 로드리랑 두 개 가자. 일진 사고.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야, 매물 실화야? 일진왕 가고 여기 사겠습니다. 야, 이거는 야 금액 차이 진짜 얼마 안 해. 십삼억 차이야. 삼진 사서 지나가겠습니다. 카르발, 아, 야 푸열, 와 라모스, 와우. 야, 이건 솔직히 푸열 가야 되지 않아요? 야, 솔직히 푸열 라모스 가야 되잖아요. 이거는 뭐 닥치고 이거 아니야? 들어가고 풀백을 난 개인적으로 카르발은 들어가야 된다 봐. 이렇게 두 개 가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지케이까지 딱 보면 야, 이거는 이거 아니야? 야, 이거는 카시아스 가야지. 미패인데. 미패가 얘들아 이게 예뻐, 이게 예뻐, 이게 예쁘잖아. 이거 가야 된다니까? 미패 기준으로 짜는 거예요 저희는 지금. 그래, 사자 사자. 오케이. 딱 요 느낌이야. 일단 여기서 지금 아직 두 개가 안 들어갔거든요. 두 개가 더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차비를 조금만 진화를 한번 해볼까? 세 장 넣고 크리티컬로 깔끔하게 고. 또 베이비 요 정도 사십 퍼센트 충분하잖아. 충분하잖아. 나이스. 크리티컬 어때요? 깔끔하잖아. 크리티컬 나이스 했고 이런 느낌 요거 넣어주고, 자 샷도 나이스. 이렇게 사십 퍼센트 느낌으로 크리티컬 깔끔. 와우, 이카 됐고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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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오케이, 자 삼카까지 맞고요. 야, 너무 괜찮다. 라타라타 모라타 선생님. 자, 하나 둘 셋. 자, 깔끔하게 붓. 오케이. 자, 여기서 깔끔하게 우리 모라타 선생님 삼크리 깔끔. 아호, 선생님까지 왔고요. 그 다음에 우리 로드리 선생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느낌 깔끔하게 로드리 선생님 딱 가지고 금 나이스. 삼진 왔고요. 바할 선생님 깔끔. 여기서 깔끔 시치 끝. 나이스. 자, 삼카 왔고요. 크기 나이스. 크리티컬 삼크리 제발. 아, 이크리 안 주냐? 나이스. 삼진까지 와 버렸다. 주지 않겠냐? 나이스. 사진까지 왔습니다. 자, 그러면 센터백 하나만 더 사주면 되는 거야? 부스케스나 차비도, 차비를 내가 삼진까지 찍었나? 어차피 차비는 안 사질 것 같으니까 빼고 이거 삼진만 살게요. 음, 삼진 사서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진화 한번 가볼까? 음, 이 느낌으로. 크리. 뭐야? 야, 크기로 이진 왔는데? 졸라 쉽게 왔네. 나이스 크리다. 야, 미쳤어. 개꿀인데요? 야, 그럼 여기서 모라타를 먼저 가는 게 맞겠지? 아, 라모스를 진화를 해야 되는구나. 샷. 오케이, 삼진까지 일단 왔고, 일단 왔어. 일단 왔고요. 나이스! 나이스. 일단 모라타 오카까지 왔습니다. 모라타 오카까지 왔고, 크리 삼크리. 아, Good. 살발. 나이스. 일단 왔고, 자, 그 다음에 일단 전수를 해보자. 요거, 요거 하나 갈게요. 이거 하나 사서 가보자. 전수권 하나 사서 한번 가볼게요. 전수, 전수 하나 가자. 하나 갈게요. 자, 가자. 그거 하나 딱 사고 가보자. 그 다음에 이렇게야. 지금 일단 여러분, 와, 야, 오버롤 백칠십오 됐어. 야, 살발한데? 가자. 음, 이건 이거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나이스. 살발 깔끔 왔고, 나이스. 깔끔. 오호, 좋아요. 백육십까지 왔고, 어떤데? 너무 좋고 공격수 all 끝났고 로드리만 사진을 한번 붙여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뭐야? Nice. Wow. 살발. 자, 일단 여러분들 저희가 오버롤 백칠십칠에다가 여러분들 오천억 티피 가지고 칠천삼백육십칠억 정도로 맞춰봤고요. 맞춰봤고 일단 여러분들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계주님께서 독일을 잡은 스페인 단위를 하는데 일단 성능 중요하지 않아. 미패 무조건 미패로, 이 카드 미패로만 살발하게 한번 짜달라고 해갖고 일단 이렇게 한번 맞춰본 거고요 여러분들. 일단 보면은 스트라이커의 모라타, 그 다음 윙자원에다가 윌리엄스와 토레스, 페란 토레스, 그 다음에 이제 씨엠으로 우리 차비와 투볼란치로 부스케츠, 로드리까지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센터백 푸욜, 라모스와 풀백 자원으로 카르발하고 바스케스, 그 다음에 마지막 키퍼 낭만 중에 낭만 그냥 캐시 예스로 저희가 딱 가지고 왔다. 어 일단은 모라타는 타이거스부예요. 뭐 가속이 안 올라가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모라타가 양발에다가 개인기가 heel to heel, heel to heel이라서 키도 앵간히 좀 큰 편이라 어 요거를 저희가 픽을 했고요. 로켓스부에다가 양발입니다. 에, 노포의 룰렛, 키는 육 피트 정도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윌리엄스 한번 보면은 공격 마스터 스부에다 양발이에요. 그러니까 공격 자원이 지금 전부 다 양발이죠. 야, 스페인이 생각보다 양발이 많다. 스페인 좀 간지나지 않나요? 어, 토츠가 딱 감싸고 있는 것 같아. 센츄를. 깔끔하죠? 요대로 끝나면 조금 아쉽잖아요. 여러분들하고 게임 한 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카르발 좋은데? 왜 좋지 카르발이? 나이스. 이야, 뭐야? 윌리엄스 니코니코니. 오늘 칠월 칠일이네. 어, 오늘 형 십만 찍은 날이야. 우진아. 야, 뭐야? 라모스 뭐야? 야, 육 피트 맞아? 라모스? 주고 빠세. 와, 모라타 힐투. 윌리엄스. 오, 야, 윌리엄스 뭐야? 야, 윌리엄스 뭐야? 야, 왜 이렇게 좋지? 아니, 윌리엄스, 야, 왜 이렇게 좋아? 얘 왜, 왜 이래? 오버롤이 제일 낮은데 얘 왜 이래요? 활동량이 미쳤어 그냥. 윌리엄스지만 주고 페란 토레스 봐주고 빠세. 와우! 야, 양박이라 확실히 좋다. 윌리엄스 주고 모라타.
우와! 야, 뭐, 왜 좋아? 부스케스. 야, 뭐야, 부스케, 야, 야, 바스케스 뭐야? 야, 풀백 맞아? 나 부스케스 줄 알았는데 바스케스야. 나이스. 찍어주고, 찍어주고, 모라타 주고, 윌리엄스. 좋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어, 오버롤 백칠십칠 회 어, 개쩌는 저희 스페인 단위를 한번 짜봤고, 일단 뭐 칠월 십일하고 칠월 십일일 날 예, 사강전이 진행되는 걸로 아는데, 프랑스 대 스페인이 칠월 십일 날 새벽 네 시에 붙잖아요. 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스페인이 이길 것 같고, 그 다음에 칠월 십일일 날 새벽 네 시에 붙는 이제 네덜란드 대 잉글랜드의 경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네덜란드가 이길 것 같은데 나는 잉글랜드가 이겼으면 좋겠어. 잉글랜드가 우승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결승까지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조금 들어서 스페인하고 잉글랜드하고 결승에서 만나서 좀 이렇게 개쩔게 맞붙는 그런 그림이 조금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Yeah, yeah, yeah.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It's oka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orty. All the way to the lake, ooh yeah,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